요즘 이런 말 진짜 많이 듣죠. 이런 사람은 무조건 걸러내라. 그래서 오늘은 이 인기 있는 조언이 왜 그렇게 매력적으로 들리는지, 그리고 동시에 어떻게 우리를 고립시키는 위험한 함정이 될 수 있는지 그 속을 한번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자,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? 도대체 왜 사람을 걸러내라는 조언이 오늘날 우리에게 이토록 강력하게 와닿는 걸까요?
소셜미디어를 쓱쓱 넘기다 봐도, 뭐 자기계발서를 읽어도, 심지어 친구랑 그냥 커피 한 잔 할 때도 이런 조언들 진짜 쉽게 들을 수 있잖아요.
이런 말들이 딱 들으면 굉장히 단호하죠. 뭔가 나한테 힘을 실어주는 것 같고 복잡한 문제에 대한 아주 시원한 해결책처럼 들려요.
마치 막 엉망진창인 인간관계를 그냥 싹 청소할 수 있는 그런 마법의 빗자루처럼 느껴지는 거죠. 아, 저 사람은 그냥 걸러내면 되는구나. 딱 이렇게요.
그런데 말이죠. 만약에 이 간단해 보이는 조언 뒤에 아주 위험한 이면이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?
진짜 위험한 건요, 누군가를 판단하는 그 행동 자체가 아니에요. 진짜 위험은 그 사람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깍 멈춰버리는 바로 그 순간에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이 조언들은 우리한테 뭘 요구하냐면 사람을 이해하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분류하라는 거예요. 이 사람은 독이 되는 사람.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딱지를 붙여버리라고 유혹하는 거죠.
심리학에서는 이걸 인지적 부담 감소라고 부르는데요. 좀 어렵죠? 쉽게 말하면 우리 뇌가 기본적으로 좀 게으르다는 거예요. 에너지를 아끼고 싶어 하거든요. 한 사람 한 사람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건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드니까 그냥 나쁜 유형, 좋은 유형 이런 식으로 폴더에 쏙쏙 정리해버리는 그런 지름길을 택한다는 거죠. 훨씬 편하잖아요.
자, 이렇게 생각을 멈추고 분류만 하기 시작할 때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이게 어떤 심오한 윤리적인 결과를 낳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여기에 아주 유명한 철학자가 있습니다. 바로 한나 아렌트인데요. 이 사람이 나치 전범 재판을 직접 보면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. 아렌트가 거기서 본 건 바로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이에요. 그 재판에 섰던 아돌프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이 무슨 악마 같은 괴물이 아니었다는 거죠. 그는 그냥 생각하기를 멈춰버린 너무나도 평범한 한 명의 관료였던 거예요. 그 사람한테 유대인들은 각자 고통받는 한 명 한 명의 사람이 아니라 그냥 서류상으로 처리해야 할 항목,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던 겁니다.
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비극을 낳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또 다른 철학자가 아주 강력한 개념으로 답을 합니다. 바로 홀로코스트 생존자이기도 한 에마누엘 레비나스인데요. 그가 말한 건 바로 얼굴입니다. 레비나스가 말하는 얼굴은 그냥 이목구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. 그건 한 사람의 고통, 그 사람의 연약함을 전부 담고 있는 거죠.
그 얼굴이 우리에게 나를 죽이지 마시오라고 말없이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의 얼굴을 제대로 마주하는 순간 그 사람에 대한 윤리적인 책임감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.
자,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걸러내기랑 연결이 되죠. 누군가에게 저 사람은 독이 되는 유형이야 라고 딱지를 붙여버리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그 사람의 개별적인 얼굴을 보지 않게 되는 거예요. 그냥 하나의 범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그 사람을 무시하고 외면하기가 훨씬 훨씬 쉬워지는 겁니다.
그런데요, 이 판단의 칼날이 다른 사람만 향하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진짜 무서운 점인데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우리 자신을 가두는 감옥이 되어버리거든요.
이게 바로 걸러내기가 가진 미끄러운 경사길 효과예요. 처음에는 나한테 해로운 사람만 걸러내야지 이렇게 합리적으로 시작하죠. 근데 이게 어느샌가 좀 부정적인 사람이네? 걸러내자. 나랑 가치관이 좀 다른데? 걸러내자. 이렇게 점점 기준이 넓어지는 거예요. 그럼 그 끝에는 뭐가 있을까요? 맞아요. 아무도 남지 않은 완전한 고립뿐이죠.
이건 뭐 동서고금의 지혜가 다 똑같이 경고하는 부분이에요. 기독교에서는 남한테 들이대는 그 엄격한 잣대가 결국 나 자신을 향하게 될 거라고 말하고, 불교에서는 세상을 계속 나누는 그 분별하는 마음이 결국 나를 외롭게 만들 거라고 하죠. 스토아 철학도 마찬가지예요. 타인을 향해서 만든 그 엄격한 규칙 안에 결국 자기 자신이 갇히게 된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위험한 함정에 빠지지 않으면서도 나 자신을 제대로 지킬 방법은 없을까요? 있습니다. 핵심은 아주 중요하지만 미묘한 차이점 하나를 제대로 이해하는 데 있어요.
바로 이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경계 설정과 걸러내기의 차이요. 경계 설정은 뭐냐면 당신의 그 행동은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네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. 이건 나를 지키기 위한 아주 건강하고 필요한 행동이죠. 그런데 걸러내기는요. 당신은 나쁜 사람이니까 여기서 끝! 이렇게 그 사람의 존재 자체에 그냥 사형 선고를 내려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초점이 행동이냐, 존재냐, 이게 완전히 다른 겁니다.
이게 바로 그 유명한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가 말했던 사람을 수단이 아니라 언제나 목적으로 대하라는 말의 진짜 의미일 거예요. 걸러내기는 상대를 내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써버리는 거잖아요. 하지만 경계 설정은 그의 인간성을 끝까지 존중하면서도 나 자신을 지키는 지혜로운 방법인 거죠.
자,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남겨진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. 당신은 판단보다 이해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더 빠르고 쉬운 분류를 택하시겠어요? 아니면 조금 더 힘들고 어렵더라도 한 사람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계속하시겠습니까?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표는 사람을 더 빨리 판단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조금 더 오래 그 사람의 얼굴을 바라봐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